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본수TV 정본 인사드립니다. 늘 제가 여러분 청주에서 저희 구독자이신 김종수 사장님이 운전을 하시고 전 옆에 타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새벽 5시에 출발을 했는데 지금 이 장면은 약 1시간 뒤 한 6시경에 촬영이 된 내용입니다. 이렇게 쭉 달리다가 제천에 가서 저희들이 아주 유명한 소머리 국밥 <laughs> 네, 그 잘하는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그릇 먹고 줄기차게 다시 또 평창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자막으로 지금 제목이 나오죠? 평창에서 첫날 장원석 주인공은. 자, 4명이 탐석을 했는데요. 과연 누가 어떤 돌로 장원을 했는지 여러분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함께 그러면 탐석 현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니다. 어느덧 날이 밝아오고 드디어 돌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뭐 자풀들이 우거져서 그렇지 돌밭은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네. 자, 저녁에 한 7시경에 이제 해남에서 우리 남송님이 지금 이제 오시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오늘은 저하고 우리 김종수 사장님, 물론 여기 이제 평창에 저기 우리 저희들이 타고 온 차가 보이고요. 저쪽에는 왼쪽에 우리 지광선 사장님, 오른쪽에는 우리 이제 이육환 원장님이 그냥 탐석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마치 또 가을이 <laughs> 생각이 나는데요.
네, 앞에 그 쌍봉이 아주 멋진데요.
이제 봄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십니다만, 이 돌밭이 이렇게 쭉 제가 지금 360도 <laughs> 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돌이 좀 보입니까?
네, 아주 열탄하시는 우리 김종수 사장님입니다.
아, 물을 한번 뿌리셨네. 그것도 아마, 응?
네, 꽃돌 한 점을 발견했어요.
아, 이것도 그 꽃돌 종류 맞아요.
그런데 꽃대가 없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꽃대가 없네요.
<laughs>
꽃대가 없고. 자, 여기 한번 물 한번 쳐보시죠.
차돌 호박돌인데요.
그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쪽도, 그렇지.
아, 포크레인이
아이, 녹이야, 녹. 포크레인 그, 헐킨, 할켜가지고 녹이 그냥.
긁어서 녹이.
네. 이런 돌이 또 굉장히 매력 있죠.
평창에 저런 돌이 많아요. 차돌에 먹이든 석인들이 아마 다 저런 돌을 지금
물론 뭐 가져갈 돌도 아니지만 이렇게 또 잘생긴 돌도 있더라고요.
근데 솔감이 쉽지 않죠. 자, 이 돌도 꽃돌입니다. 근데 역시
아깝네, 아까워.
꽃은 피었는데 줄기가 안 보여요.
자, 요거
네, 진한 색감 평창 노을석.
이렇게 뒤도 한번 어디 봅시다. 뭐 볼만한가? 이게요. 그래서 네, 좀 많이 부족해요. 좀 부족합니다. 비록 차돌이지만. 네. 그리고 뒤도 이렇게 감아줬는데, <laughs> 여러분 어떠세요? 그렇죠? <laughs> 이거 보이십니까? 네. 이거를, 줄기가 두 개 뻗고, 저거는 뭘로 봐야 될까요? 네, 조금 부족한가요? 아니면, 이건 석질이, 근데, 자, <laughs> 네, 됐습니다. 이 세 분들, 장마를 져야 볼 수 있답니다. 그만큼 지금 돌밭은 상당히 지금 메말라 있습니다. 어디 뭐 좋은 돌 했어요?
여기요.
어디요?
김 사장님이.
이렇게?
네.
<laughs> 네,
그 밑에만 약간 묻으면은 균형도 잡히고.
이거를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또 이 자리에서 욕먹을 소리인데, 이것도 참 그 귀한 돌이죠.
일단 무안이 사각형 모양이라서
근데 이 구도가 이게 넘어갔지 이게.
여기 여백이 좀 부족하고, 이제 물론 이런 데도 이제 거슬림이 있고요. 예, 이 문양만 보면 잘 들었어요.
이 넘어가서 너무 좀 넘어가지 않았어?
네.
그래.
넘어가진 않았죠. 근데 여기서 딱 걸려서 네트에.
어, 그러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여백임이라는 게 있잖아. 여기에 문양이 조금 작고 머리가 한 요 정도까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참 좋은데.
그럼 내가 할 때 가져갔지.
예, 그렇지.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응? 뭐 좀 묻으면 된다 하지만,
묻어야 돼요. 묻어야 돼.
묻으면 물론 된다고 하지만 글쎄요. 거기까지 question mark입니다.
두고 가.
아,
그래 명석이 나와.
자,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돌쟁이들은 이렇습니다.
네, 어느덧 점심시간.
<laughs> 실컷 탐석하고 돌밭에 앉아서 우리가 이제 김밥도 먹고 <laughs> 이렇게 이제 점심을 간략히 때우고요. 그 다음 돌밭으로 이동을 해서 한번 하고 오늘 마무리를 지을 겁니다. 자, 잠깐 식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돌밭에 나가면 정말 점심 먹기가 어렵죠. 네. 첫째 식당도 멀고 또 우리 수석인들은 이렇게 식당을 왔다 갔다 그 시간들이 굉장히 아까워서 <laughs> 그래서 이제 뭐 빵이나 김밥이나 기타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해결합니다. 이날 김밥하고 빵하고 우유를 우리 지광선 사장님이 사가지고 오셔서 맛있게, 하여튼 돌밭에서는 전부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다 먹으면 다 <laughs> 맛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전에는 뭐 거의 몇 분들이 그 섭취 수준으로 이렇게 이제 몇 점 했습니다만 뭐 이렇다 할 그런 성과가 없습니다. 사실 그 옆에가 지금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촬영을 제가 제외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녁에 그 해남 땅끝마을에서 남송님이 6시간을 넘게 달려서 이제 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그 상황에서 말씀을 드리면 다음날 이제 그곳에서 탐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내용은 조금 접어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오후 탐석을 들어가는데요. 이제 좀 돌밭을 이동을 합니다. 옮기자마자 엄청 바람이 세게 불어서 오디오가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자, 유명한 그 매화마을 또는 그 응암리라는 곳입니다. 임진왜란 때 많은 우리의 아픈 그런 역사가 담겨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일반인들은 들어가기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그 산지를 잘 산속으로 산속으로 한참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오면 아주 풍광 좋은 드넓은 돌밭이 나오는데요. 과연 우리들이 바라는 좋은 돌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장원이며 어떤 돌이 장원석이 될까요?
조금 이제 장소를 또 좀 옮겼습니다. 근데 어우, 이게 옮기자마자 단이 나왔어, 단이. 자, 그죠? 물론 뭐 <laughs> 가지고 가야 할 돌은 아닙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저기 우리 저 이옥환 문화원장님. 네, 한 점 들고 이렇게 쫙 손자 대도 보고, 침도 발라서 문양도 보시고, 네, 우리 김종수 사장님 벌써 저 강가 쪽으로 또 내려가십니다. 그리고 저쪽에, 네, 여러분 보이시죠?
저런 모습이 참 수석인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조그맣게 보입니다. 우리 이제 지광산 사장님 또 이렇게. 자, 이게 어떤 수림도 같고, 아유.
네. 얼굴은 잘 나왔는데요. 모양이 아무래도 좀 지저분해 보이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제자리에 놓고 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런 돌도 있습니다만, 근데 어떤 형체는 나와요. 사람의 형체는.
처음 할 때는요.
자,
예. 양품 지나서도 한 15분.
네, 노을석.
한 시간 걸려.
색감이 좀 옅죠?
이거를, 그러니까, 우리 저, 사장님한테 보여주려고.
이게 노을석이잖아, 이게. 내가 아까 이걸 보여드렸었어.
응?
이거 봤어요.
예.
이거?
이게 진짜 노을석이에요, 이게.
좀 약하다고.
약해. 약하기는. 그래도 이제 노을석이니까. 이렇게. 아, 보셨답니다. <laughs> 요거를 한 점인데요.
자, 많은 성인들이 찾는 차돌에 먹이든
요걸 저기 물 가까우니까, 한번 가볼까요?
아담한 사이즈, 그죠? 일단 물에 한번 적셔봅니다. 모암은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laughs> 네, 초보님들 잘 보세요.
어떻게 봐도,
저건 때가 아닙니다.
한번 돌 모암도 좀 그렇지만, 아유, 아, 좀 그러네요. 문양은, 그렇지.
색깔이 조금 독특해서
네, 보라빛 컬러가 좀 특이하네요. 차돌인데.
보랏빛.
글쎄요. 차돌 문양도, 이런 정도. 그런데, 뭔가 그렇게, 포인트가 없습니다. 두 분이 아주 뭐 석담을 <laughs> 하고, 에? 에, 어디? 뭐 먹었네?
아, 여기서 보면은 인삼석이 봐도.
어디서?
네,
예.
어디?
드디어 오늘 주인공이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봐요, 이렇게.
네. 자, 보세요.
오,
뭐, 인상석인데
다 대놓고 예쁘게 깎으면 그래도.
원래 이거 보고 들쳤는데 내가 이거.
예.
동글동글한 파임이
근데 이게 나오네.
잘 먹었네.
뚫려가지고 눈이며 또 입이며.
여기서는 명석입니다.
요거는 치우지 말고 그대로 내비둬요.
네.
나도요? 빼지 말고.
크기는 제가
예, 빼지 말고.
아, 나 이런 거 좀
현장에서 봤을 때
그래야지, 아니야.
빼거든.
그래야 가치가 있는 거야.
한 30cm 정도 되는 것 같더군요.
그럼, 자, 다시, 자.
자연의 가치가 더 생생해지는 거지.
파도 없고 완벽해서 오늘의 장원석은 바로 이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야, 그 참, 이야, 글쎄, 뭐, 나를 바라보는데, 글쎄, 뭐야.
주인공은 우리 김종수 사장님입니다.
웃는 거야, 튀는 거야, 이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laughs> 예.
에, 그거 하나.
이것도 참 재밌게 생겼네. 그리고 크기도 좋으네.
그거 하나 해. 야, 빵도
예.
응암의
좋아해잖아. 응.
기념.
기념.
빵도 좋아해.
좋습니다.
이거 하나 했어, 이제. 아.
예.
네. 이렇게 이제 한정을 하고 바람이 사실 굉장히 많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탐석을 마치고 이제 우리 남송님이 이제 올라오셔가지고 우리 모두 5명이 맛있게 저녁도 먹고 또 막걸리도 한 잔씩 하시면서 석담도 나누고, 그래서 이제 저희들 셋은, 두 분은 이제 거기가 집이니까 돌아가시고 저희들이 이제 펜션에서 잠을 잤습니다. 저녁 밤새워서 저 두 분들이 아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시더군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저 장면, 바로 저희들이 1차 탐석을 했던 돌밭 바로 옆입니다. 대대적인 공사가 벌어지고 있고요. 조금 전에 제가 소식을 들었는데 우리 김종수 님이 지금 저기에 가 계신답니다. 네, 아마 지금쯤이면 탐석을 마치고 돌아오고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은, 네, 그래서 다음 2차 둘째 날 우리 남송님과 같이 저곳을 아마 탐석이 이루어질 겁니다. 자, 여러분 가끔 그 댓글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좀 같이 탐석을 좀 하고 싶다. 장군님과 같이 탐석을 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얼마든지 댓글로 적어주시고요. 뭐 전화번호를 명기해 주시면 제가 전화를 드릴 것이고, 아니면은 원하시면 제 전화번호를 답글에 달아드리겠습니다. 뭐 조건이 필요하겠습니까? 돌을 좋아하는 우리 석인들 간에 함께 동탐을 하면서 정말 그 우의도 다지고, 그러면 즐거움이 두 배가 넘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요즘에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방송을 드리니까 같이 탐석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저도 매우 기쁩니다. 이미 몇 분이 저희한테 연락이 오셔가지고 다음 아마 토요일쯤에는 또다시 돌밭으로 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장비도 부족하고 또 처음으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제가 뭐 실수라든가 매끄럽지 못하게 진행이 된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좀 아쉬움도 있습니다만 처음이니만큼 여러분들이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좀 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조회수가 1000이면 실제 구독자는 300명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분들은 그냥 보시거든요. 그런데 그 이유가 대부분 이 수석 채널이 중년 이후 노년 이런 분들이 많이 보시다 보니까 구독을 눌러주고 싶어도 이렇게 누르면은 로그인이 뜨거든요. 그러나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저도 나이 70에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제가 독학을 해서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쯤이야 여러분들이 조금만 좀 신경 써주시면, 그래서 아이디, 자기의 주소거든요. 그래서 자기 이니셜이나 이런 걸 넣어가지고 자기 아이디 하나 만들어 놓고, 그리고 또 비밀번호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해서 로그인 할 때 거기에 아이디 넣고 비밀번호 넣으시면 되는 겁니다. 비단 저뿐만이 아니라 사실 요즘에 침체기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전시회도 하지 못하고 얼마나 훌륭하고 멋진 취미생활이 수석입니까? 이거를 좀 더 활성화시키고 저변 확대를 위해서 저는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고 싶습니다. 우리 수석 채널 운영하시는 많은 유튜버들에게도 힘을 주시고 저뿐만 아니라 다 두루두루 보시고 거기에 또 로그인도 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부족하지만 만약에 함께 해주신 분들이 계신다면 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에는 좀 더 긴장을 좀 풀고 매끄럽게 이렇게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